임진왜란이 일어난 과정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상황을 먼저 알아보면요. 정치가 혼란했고요. 군사력이 약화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을 다녀온 사신의 의견 대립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선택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조선은 나라를 세운 후 200년 동안 평화를 누렸대요. 그래서 전쟁에 대한 대비가 부족하게 되었겠죠? 하지만 일본은 100년 동안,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계속 전쟁을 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군사들이 잘 훈련되어 있었겠죠? 그리고 이제 전쟁을 계속했던 사람들이 무사들인데, 무사들이 전쟁이 끝나게 되니까 어때요? 이제 직업을 잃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다른 나라로 쳐들어가면서 그런 문제를 다 해결하려고 하였겠죠. 그래서 일본은 우리나라가 그런 목표가 아니었어요. 어디? 명을 정복하기 위한 게 목표였는데, 그래서 가는 도중에 우리나라를 거쳐서 가려고 하였죠. 그래서 1592년에 4월 13일에 부산으로 쳐들어온 것을 우리 임진왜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외웠어요. 일본 놈아 오노라 구둣발 두 개로 차버릴 테니까. 알겠죠? 그래서 위쪽으로, 중국 쪽으로 가기 위해서 부산진과 동래성을 함락시키고 서울로 빠르게 이제 이렇게 쳐 올라간 거죠. 그래서 조선군은 이렇게 일본군과 계속 싸웠지만 계속해서 지게 되었대요. 그래서 이런 선조, 그때 왕이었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한양을 버리고 의주까지 도망을 가게 되었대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깜짝 놀랐대요. 왜냐하면 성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성을 버리고 도망가지 않는데 왕이 버리고 도망가니까 되게 깜짝 놀랐죠. 그래서 왕을 잡아다가 인질로 잡아서 이제 군량 같은 것들을 얻으려고 했는데 도망가 버린 거죠. 그랬대요. 그래서 차질이 생겼죠. 그래서 육지에서는 계속 피했지만 바다에서는 누구? 조선 수군이 일본군을 무찌르고 있었어요. 누구 때문이었죠? 이순신이 판옥선과 거북선을 만들고 식량과 무기를 준비하는 등 일본군의 침입에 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조선 수군은 여수에서 옥포만에서 일본군과 거제 옥포만에서 첫 승리를 거둔 후 이제 계속 승리를 하였죠. 그래서 일본군은 이렇게 위쪽으로 육지를 통해서 가기도 하였고요. 이제 이런 남쪽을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식량을 해결하려고 했죠. 하지만 이순신 장군이 이쪽에서 계속 승리를 함으로써 그런 보급로를 차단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남해를 찾고 이런 전라도와 충청도 곡창지대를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군은 북쪽으로 쉽게 나아갈 수가 없게 되었던 거죠. 이해됐나요? 그 중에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게 한산도 대첩이 있거든요. 무슨 전법으로? 학익진, 학의 날개 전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학이 날개를 펴는 것처럼 형태로 이제 전선을 배치해서 공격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에워싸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리고 바다에서 이순신이 일본 수군을 막아내고 있을 때 또 육지에서는 누가? 의병이 활약을 했대요. 의병은 양반에서 천민에 이르기까지 다양했어요. 그 중에서 곽재우란 분은 자신의 재산으로 의병을 모았대요. 그래서 일본군과 싸워 이겼고요. 이런 의병은 스스로 일어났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확대되게 되었대요. 항상 어때요? 이렇게 정부나 왕은 도망가는데 우리나라 지키는 사람들은 이런 일반 시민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또 그럴 때 명의 군대가 와서 일본을 도와주었고요. 그래서 조선과 명의 연합군이 평양성에서 일본군을 상대로 승리를 하였고 한양도 되찾으려고 이동을 했대요. 그리고 권율이라는 분은 행주산성에서 이제 전투를 준비하였고 관군, 국가의 군대, 그다음 의병, 승병이 힘을 합쳐서 승리를 거두었죠. 이게 뭐라고요? 행주대첩. 우리 행주치마 이런 거 들어봤나요? 이렇게 아낙네들도 치마에다가 돌을 넣어가지고 이런 일본군한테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 전투하는데 많이 도움을 줬죠. 그래서 그런 치마를 행주치마라고 하기도 한대요. 여기 김충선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행주대첩에서 패한 일본군은 어떻게 했어요? 강화회담을 제안을 하였대요. 하지만 이거는 실패로 하였고 일본군은 다시 침입했죠. 이거를 정유재란이라고 합니다.
3년 후에. 그리고 이순신은 강화회담 중에도 일본군의 침입에 대비했지만 조정의 잘못된 판단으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대요. 이제 정유재란으로 일본이 다시 부산 쪽으로 쳐들어온다는 그런 첩보가 있었는데 이순신은 그거는 확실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리고 이제 선조는 어때요? 도망갔기 때문에 비겁 아이콘인데 이순신은 맨날 승리하니까 사람들이 이순신을 더 잘 따랐던 거예요. 그리고 선조가 정유재란 때 일본 쳐들어오니까 막으라고 했는데 이순신이 우리 그건 질 것 같으니까 안 따랐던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뜻에 따르지 않는다고 해서 감옥에 넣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순신을 대신해서 수군을